안녕하세요, 노루입니다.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 오늘은 이곳으로 한번 당귀를 한번 찾으러 왔습니다. 당귀순이 얼마나 올라왔나도 궁금하고요. 이것은 예전에 내가 당귀순을 채취하던 곳이고요. 물이 좋습니다. 물이 좋고 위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골짜기에 당귀들이 자라고 있는 곳이고요. 이곳을 한번 쭉 올라가 가지고요, 향긋한 당귀의 싹도 한번 먹어보고 싶고요. 자, 천천히 올라갔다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이 예쁜, 어이구, 이거 보세요. 이 예쁜 흰 노루귀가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정말 예쁩니다. 다른 노루귀에 비해서 꽃이 좀 크네요. 야, 이곳 산은 벌써 적골목들이 활짝 올라왔어요. 벌써 이렇게, 이거 보세요. 꽃이 조만간 꽃이 피겠어요. 꽃송이들도 이렇게 올라왔고요. 꽃이 피겠죠? 적골목입니다. 자석들. 처녀치마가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꽃이 피어 있네요. <laughs> 참, 처녀치마도 이뻐요, 그쵸? 지금 이렇게 산속에서 홀로 피어있는 앉은부채를 봤습니다. 앉은부채, 자, 보시면은 산마늘과 너무 흡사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모르시고 이 앉은부채를 산마늘으로 착각하고 드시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앉은부채를 먹으면 말이죠, 벌써 입이 씹으면은 알싸하고서 아려와요. 아려오고 잠시 후에 마비 증상이 와요. 혀고 입속에서 마비 증상이 이렇게 오고 합니다. 이게 앉은부채고요. 나중에는 여기서 꽃대가 하나 올라서 꽃이 필 겁니다. 아직은 꽃이 피질 않았고요. 산마늘과 많이 진짜 매우 흡사 비슷하죠?
이곳에는 지금 처녀치마들이 잔뜩 자라고 있어요. 그 중에서 이거 보세요. 어느 녀석이 잎을 다 뜯어먹었는데도 그래도 이렇게 처녀치마에 꽃은 예쁘게 피어 있네요. 참 예쁩니다. 그쵸? 자세가 안 좋아서 그래요. 흔들리는 게. 지금 제가 지나다가 땅두릅이 자라는 걸 봤습니다. 땅두릅이 자라는 걸 봤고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제 조그맣게들 나오네요. 이쪽에도 보면 이렇게 조그맣게 나오고요. 여기도 아직은 어립니다. <laughs> 아직 며칠은 더 있어야 될 그러한 녀석들이네요. 아유, 이 당귀 보세요. 벌써 당귀가, 야생의 당귀가 이만큼 컸네요. 야, 맛있겠다, 당귀. 따 먹을 정도로 지금 성장을 했습니다. 지금 모든 성분이 다 이 잎으로 올라와서요. 아주 알싸한 향기가 아주 풍길 겁니다. 맛있겠죠? 당귀들 올라오는 거 보세요. 당귀들이 올라오고 있고요. 어린 당귀도 있고, 이거 보세요. <laughs> 야, 얘네는 커요. 예, 제법 먹기 좋게. 와, 풍성한 거 보세요. 야, 이거 가져다가 그냥 삼겹살을 퍽퍽 싸서 먹고 싶네요. 이거 보세요. 당귀 좀 보세요. 이거 당귀 좀 뚝뚝 꺾어다가요. 고기랑 쌈을 좀 싸 먹어야 되겠어요. 하나의 당귀를 먹었더니 그 향이 입에서 진동을 하네요. 와, 진하다. 아유, 여기는 이렇게 당귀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제법 저렇게 커요. 큰 녀석들이고요. 충분히 쌈을 쌀 먹어 그 정도의 양은 충분히 됩니다. 이곳에서도 당귀들이 자라는 곳인데 당귀는 안 보이네요. 여기는 당귀는 안 보이고 미나리 냉이들만 잔뜩 있네요. 와, 그 당귀가 다 어디 갔을까요? 야, 여기 당귀가 많았었는데요. 하나도 안 보여요. 이 당귀가 다 어디 갔을까?
뿌리채 캐갔나? 당귀를? 뿌리채 캐갔나 봐요. 당귀를 다. 여기는. 하하, 없어요. 세상에. 그 많던 당귀가, 와, 어쩜 여기는, 이거 작년에, 예? 꽃을 피웠던 당귀고요. 야, 세상에. 그 많던 당귀가 하나도 없어요. 와, 심하다. 당귀가 여기는 아직 안 올라왔나? 아, 여기 올라오네. 아직 안 올라왔나 했더니 이제 올라오네요. 여기가. 아, 해발이 높다 보니까 당귀들이 이제 올라와요. 아직은 어리고요. 이거 보세요. 아직 어린 당귀입니다. 이거 언제 클까요? 어린 당귀고 이제 여기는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확실히 높은 곳에서는 늦습니다. 이 골짜기에도 봄이 찾아왔어요. 이제 당귀가 이제 올라왔어요. 이제 올라와 있고요. 여기 있네. <laughs> 이거 보세요. 어디 보자. 아, 어린 당귀들이요. 어린 당귀들 보세요. 아, 이쁘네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당귀는 나이가 먹었어요. 아, 아쉽다. 너무 어리다. 순이 더 커야 돼요. 아쉽다. 저 위에까지. 이거 보세요. 여기 온통 당귀네요. 온통 당귀고요. 아, 많다 당귀. 아쉬운 게 너무 어리네요. 여기 완전 당귀 밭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당귀 밭입니다. 아, 연녹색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아쉽다. 아쉬워요. 당귀가 너무 어려서 아쉽네. 어린 당귀가 이렇게 뿌리를 드러내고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열로 좀 올라가서요. 저 위쪽에 가야 아, 당귀들이 나옵니다. 당귀들이 나오는데, 야, 이게 물이, 이거 보세요. 당귀들이요. 여기도 당귀가 있고 여기도 당귀가 있어요. 저 위쪽에 당귀가 있다 보니까, 와, 이거 보시겠어요? 이거 어쩜 이렇게 괭이 눈이 이쁘게 피었을까요? 이 화려한 괭이 눈 좀 보세요. 야, 바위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 너무 이뻐요.
위쪽에 이렇게 당귀들이 바위에서들 자라고 있어요. 물이 솔솔 내리고 거기서 이렇게 당귀들이 자라네요. 위쪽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당귀들은 더 있을 겁니다. 여기 위에는 아직 봐서는, 날씨를 봐서는요, 당귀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고요. 나중에 한번 오도록 할게요. 야, 어쩜 저기서 물이, 비가 오면 여기서 물이 치는 거죠. 졸졸졸졸 흐르는 거 보세요. 어? 이게 뭐야? 으아! 으아! 야. <laughs> 이거 말고 버스 보세요. 이야, 이게 어디서 여기 있었죠? 이게 어디서 이렇게 내려왔지? 완전히 썩었고 물 때문에 엄청 무겁네요. 여기도 말굽버섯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쵸? 지금 이곳에 온 사람 말이죠. 이곳에서는 온통 얼레지들이 피는 곳이고요. 어디 보자. 이거 보세요. 얼레지들이 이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얼레지들이 이제들 이렇게, 이제 올라오니 이거. 여기가 얼레지가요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얼레지 꽃이 피면요 아름답죠. 여기가 온통 정말 많은 데인데 이렇게 바위에 당귀가 자라고 있고요. <laughs> 갱이눈 보세요. 갱이눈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온통 갱이눈이고요. 그 사이에 당귀가 하나 자라고 있네요. 또 다른 곳에 이렇게 왔는데요. 당귀들도 자라긴 하는데 여기도 아직은 어립니다. 아직은 어린 당귀고요. 얘네들은 당귀들이 나이가 상당히 먹었어요. 먹었고, 한 번씩 이렇게 뜯겨 먹혔는데 이게 뭐가 그런지 모르겠는데, 얘는 조만간 한 일주일 정도 되면요 엄청나게 크시겠어요. 지금 이게 골짜기로 들어왔는데요. 여기는 전체 골짜기마다 다 당귀들이네요. 당귀들이 상당히 많네요. 여기 전체를 다녀도 당귀가 많을 것 같아요. 아, 바람도 선선하고 참 좋네요. 지금 계속 당귀를 찾아다니고 전체가 다 당귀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전체가 다 당귀고요. 아직은 어린 애기들이고요. 경사도가 상당히 심한 데인데 당귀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아직은 어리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다 어립니다. 조금 더 한참 자라야 될 그런 아이들의 당귀들이 지금 계속 있습니다. 저쪽까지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위쪽에는 아주 굵은 두릅들이 군락을 이뤄 자라고 있네요. 강원도의 두릅은 이제 살짝 비쳤어요. 살짝 비쳤어. 아직은 더 있어야 되고요. 박새 많이 자랐네요. 독초인 박새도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이래 보니까 박새도 이쁘네요. 잎이 이렇게 넓고요. 주름 졌습니다. 주름이 많이 졌고, 산마늘은 이렇게 주름이 많지 않아요. 그리고 박새는 크고 넓어요, 아주. 아니, 전 지금 당귀를 보러 왔다가 여기서 뽕상황을 봤어요. 이거 보세요. 유생이죠? 이렇게 뽕상황 버섯이 작은 것들이 나네요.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laughs> 아, 참. 여기가 뽕상황 버섯이 있다는 거네요. 그러면 여기도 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이렇게 뽕상황 버섯을 보네요. <laughs> 미치광이 풀들이 쫙 올라왔네요. 여기다 미치광이 풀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보라색의 이제 꽃을 피려고 이렇게 꽃송이를 달고 있습니다. 아, 이쁘다. 이곳에도 이렇게 당귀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당귀들이 자라고 있고요. 근데 여기는 많지가 않네요. 이 골짜기에는 당귀가 없고요. 저는 저 밑에 골짜기를 한번 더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아이고, 당귀들은 많아요. 지금 막 올라오는 당귀들이 이래. 당귀들은 많은데 크질 않아서 그게 문제죠. 아, 나중에 또 가지러 오면 되고요. 야, 저 앞에 말굽버섯이 하나 보입니다. 아, 이거 보세요. 아까 계곡에 하나 골짜기에 떨어진 말굽버섯 봤잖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한참 다니다가 이렇게 말굽버섯을 또 괜찮아요. 크기도 하나를 또 봤습니다. 오, 덥다. 오늘 처음 만나는 얼레지 꽃입니다. 아, 얼레지를 오늘 처음 만나네요. 아, 예뻐요. 노란 제비꽃들과 이렇게 또 하나의 얼레지를 봤습니다. 아, 예쁜 얼레지. <laughs> 올해 딱 두 개 봤네요, 지금. 아, 조만간 이곳은 온통 얼레지 세상이 될 겁니다. 이렇게들, 당귀들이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있고, 아직은 어리고, 자, 그냥 이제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 한번 오는 방향으로 잡고요. 아, 당귀들은 많은데 어려요. 다 어리고. <laughs> 다음에 한번 다시 와야 되겠어요. 이거 보세요. 이곳에는 이렇게 쪽들이 풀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 꽃 올라온 거 보세요. 이 작은 꽃이 이렇게 올라와 있죠. 쪽들이 풀들이, 여기서는 이렇게 군락으로 이렇게 자라네요. 군락으로도 이렇게 자라고요. <laughs> 한참 이거 보세요. 아유, 요 바닥에 납작 엎드려 가지고 누가 볼까 봐 그러냐, 이 녀석아. <laughs> 이거 보세요. 이것은 쪽들이 풀들이 저기 보시면 파릇파릇한 게 다 쪽들이 풀인데요. 군락을 이뤄서 쫙 자라는, 어우, 엄청 넓으네요. 넓게 자라고 있습니다. 산을 무사히 갔다 왔습니다. 아, 오늘 쌈을 싸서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당귀순을 갖다 좀 가져오고요. 아직은 좀 멀은 것 같아요. 일주일에서 10일 정도 되면은 여기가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전 지금 새콤한 수영을 따서 먹는데요. 침이 많이 고이네요. 너무 새콤해서. 그래도 오늘 이곳저곳에서 당귀가 자라는 것도 보고 전혀 생각지도 못한 뽕상황을 봤어요. 저는 여기 다니면서 뽕을 갖다가 생각 없이 다녔는데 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다녀보지는 않았어요. 근데 오늘 우연히 고개를 딱 드는 순간에 뽕상황 버섯이 보이네요. 이것도 분명히 뽕상황 버섯이 있는 것 같고요. 한번 나중에 시간 내서 한번 뽕상황 버섯도 이곳을 한번 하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이 생강나무 향이 굉장히 진하네요.